빠라밤빰빰빰. 없나?
Los Nubinis.
저는 돈이 이렇게 많습니다. <laughs> 내가 좋은 건가요? 아닌가요? 좀 해볼까? 좋은 거 안 뜨나? 진짜 이벤트 하니까 좋네.
Los Orcalitos.
그래서 또 뭔데? 뭐야? 브레일로트, 브레일로트, 왜, 브레일로트 훔치기 짭에, 왜, 이 잔디가 있지? 이거 가자. 이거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, 제가 좀 눌러볼게요. 이거 나눔할게요. 나눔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, 누르는 사람만 그 이건 나눔할 겁니다. 이거 이 두 개 가질 사람 두 명을 뽑겠습니다. 댓글을 엄청 길게 쓰는 사람한테 주겠습니다. 제 계정은 히히 히읗히읗입니다. 오! 이건 안돼!
Lucky Block.
이것만 까고 할게요. 이것만 까고 제발 제발요 제발요 까보겠습니다. 아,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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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나? 제발 제발 제발. <gasps> 이 육십칠은 뭐지? 이것은 새로운 브레인롯. 아, 이것은 진짜 진짜 저에게 진짜 소원을 들어줬어요.
Lucky Block.
소원 소원 소원을 들어주셨다. 다시 눌러봐야겠다. <laughs> 제 부계정은 헐. 이거 네 개 나눔하겠습니다.
친추할 거면 친추할 건데 댓, 댓글은 이메일 댓글은 이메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친추를 해, 해주겠습니다. 댓글을 당신의 로블록스 캐릭터 이메일을 말해주세요. 당신의 캐릭터 숫자 영어 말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 네 개를 나누면 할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친추할 사람은 네 명을 뽑겠습니다.